결연한 의지로 맞이한 첫 번째 환자부터 만만치 않은데요. 세상에 지금 여 병원에 또 환자가 들어왔는데, 오, 뱀이에요.
예.
예. 아니, 오늘 뱀 친구 어디가 아파서 온 거예요?
우리 뱀은 사람들도 그렇지만 추울 때는 감기에 걸려요.
감기요?
예, 뱀도 감기에 걸려요.
뱀이 감기요?
그래서 콧물을 흘리고 또 코도 막히고 해가지고 저희 오늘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고 사람들처럼 항생제도 맞을 예정입니다.
<laughs> 네. 네. 동물이나 사람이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해야 돼요.
음.
아이고, 짠해라 진짜 감기 그 고통 알지? 오늘 감기 똑 떼고 가자. 어머, 엑스레이 찍으러 가자. 어머, 나 이런 경험 처음이야. 어머. 자자, 또아리 푸시고요. 숨 크게 들이마시시고요. 뱀은 이렇게가 안 되죠. 그래서 수의사들이 직접 자세를 잡아가며 엑스레이를 찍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감기 증상으로 왔으니까 이 폐 부분을 볼 거예요.
아, 어떤가요? 우리 공순이?
한번 자세히 봐보겠습니다. 원래는 까맣게 보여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약간 희끄무리하게 보이는 경향이 좀 있어요.
음. 그래서 결국 항생제를 맞고 지켜보기로 했는데요. 공순아, 얼른 감기 낫고 건강하자.